제2영어학원입니다. 자, 2022년 작년 고2 9월 36번, 37번 순서 문제 두 문제 중에 36번 먼저 풀이 시작합니다. 자, 우리 순서 문제. 요 얘기를 좀 하고 싶네. 우리 순서 ABC 문제, 그 다음에 삽입, 그죠? 그 다음에 흐름, 어디에 집어넣을까? 요 세 가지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잘 보세요. 대명사 있지 않냐? 대명사나 관사 있어. 관사. 그 사람, 그녀, 그것, 저것, 이것, 요것, 아니면 그 지칭하는 요런 관사들을 잘 보아. 대명사하고 관사. 그 다음에 두 번째, 접속사를 우리가 정확히 파악을 하면 문제를 굉장히 풀기가 쉽죠. 단락과 단락 사이에 접속사가 연결을 하는 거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접속사의 기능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으면 문제 풀기가 굉장히 쉽다는 소리야. 됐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얘기 하나 또 할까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얘기가 뭐가 있냐면 문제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 어떤 표현이나 어휘 이런 것들이 근접성이 있어. 근접성. 그죠? 앞에 A라는 어휘가 나왔어. 근데 다음 단락 보니까 A라는 어휘가 똑같이 또 튀어나오는 거야. 그러면 요 얘기를 그 뒤에 연결해서 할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 가지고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시작하자. 자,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보세요. 첫 번째 이제 뭐가 나오냐면, 자, if DNA were the only thing that matter, there would be no particular reason. 일단 요거 먼저 할게요. 야, 갑자기 if 뒤에 were가 나오고 would가 나왔어. 얘 뭐예요? 가정법이죠. 가정법 아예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잠깐 얘기할 거예요. 가정법 뭐예요? 네? 가정법 과거지. 가정법 과거는 뭐예요? 자, 간단히 끝낼게요. 가정법 과거. 동사 형태를 뭐로 쓰는 거야? 동사 형태를 과거로 써버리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동사 형태가 과거야. 하지만 해석은 현재로 해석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뭐 한다면, 당신이 clever. 됐어요? 똑똑하다면, 자, he would not go there. 자, 그가 그곳에 가지는 않을 거야. 네가 똑똑하게 행동한다면 그 사람은 그곳에 절대 가지 않을 거야. 네가 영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거기에 가서 바보가 된다, 그 얘기지. 그게 가정법이야. 됐어요? 네가 지금 영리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가 그곳에 가버린다는 소리죠. 됐어요? 무슨 말 알겠죠? 그게 가정법이야. 가정법은 지금 있는 얘기의 현실의 반대라고 얘기하죠. 현재 사실의, 자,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할 때 가정법을 쓴다고. 무슨 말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자, 가정법 간단히 얘기해서 간단히 혹시라도 모르는 친구들 있을까봐. 자, 그러면 만약에 DNA가 유일한 것이야. 근데 자, matter 중요하다죠. 중요한 유일한 것, 딱 하나뿐이 없는 유일한 것이라면 there would be no particular reason, 뭐가 없을 거래요. 특별한 이유가 없을 거래. 그죠? 뭐 할 수 있는 이유요? 뭐 할 이유요? Build meaningful, 뭐라고 얘기했어? 자, 만들어 의미 있고 social, 사회적인 의미 있는 social program, 사회 프로그램을 만들 이유가 없어. 근데 목적이 뭐야? pour이란 말은 붓다죠. 붓다. 그죠? 물 붓다 할 때 좋은 경험을 아이들한테 퍼줘, 부어줘. 그리고 두 번째는 protect them, 아이들을 또 나쁜 경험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됐어요? 첫 번째, 좋은 경험을 아이들한테 pour하기 위해. 두 번째는 나쁜 경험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야, 그 social 프로그램을 만들 특별할 이유가 없을 겁니다. 만약에 뭐 한다면? DNA가 중요한 제일 유일한 딱 한 가지라면. 이게 뭔 말이야? DNA 가지고 모든 게 다 결정된다면 이런 경험을 할 필요가 없다, 그 얘기지. 무슨 말 알겠어요? DNA가 다 제일 중요한 유일한 것이라면. 하지만 아니란 소리지. 됐어요? DNA가 중요한 유일한 것이 아니란 소리잖아. 그 다음 보세요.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힌트 찾아갈게요. 자, this number가 굉장히 중요한 힌트지. 이 숫자. 자, 그러면 요 주어지는 문장 다음에 A가 올 수는 없지. 왜? 요 지칭어잖아. this잖아. 이러한 숫자야. 이 숫자야. 그러면 요 앞에 숫자 나왔냐? 숫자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심심하니까 뭐 찾아보자. 숫자를 B하고 C번에서 한번 찾아보자. 에? B하고 C번에서 숫자가 하나만 나오면 굉장히 우리는 thank you야. Thank you. 그런데 아이 제기랄 거. 그죠? 86가 B번에 있고요. C번에는 20,000 할 때 숫자가 지금 요 두 개가 나왔어. 그러면 일단은 A가 맨 처음에 올 수는 없고 B번 아니면 C번이 우선적으로 맨 처음에 붙어야죠. 근데 봐봐. 니네 봐봐. 문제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 B번은 so라는 접속사, 그래서 아니면 그러면, 그러면이라는 뜻도 있고요. 얘는 but을 썼죠. 그러면 접속사를 보고 판단하라는 소리지. 근데 봐, 얘들아. 자, B번하고 C번 보니까 자, but부터 한번 가보자. But부터 풀이하는 게 제일 편하긴 편해. 역접이니까. 하지만 뇌라는 것은 필요하더라. 적절한 종류의 환경이 필요하더라. 뇌라는 것은 요구해. 적절한 종류의 환경을 요구해. 만약에 뭐 한다면 그 뇌가 correctly develop, 올바르게 발전을 하려면 적절한 종류의 환경이 환경을 요구해. 뇌라는 것은. 이거 어디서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어디에 붙일까? 아까 우리 박스 보세요. 박스. 아까 DNA 얘기했잖아. 결국 DNA는 뇌지. 아까 위에, 자, 위에 주어지는 요걸 박스라고 생각하면, 자, 우리 요 문장에서 아까 무슨 얘기했어? 만약에 DNA가 중요한 모든 것을 결정하는 유일한 것이라면 어떠한 애들한테 좋은 경험을 주고 나쁜 경험으로부터, 자, from bad experience 보이죠? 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의미 있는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들 특별한 이유가 없어. 됐어요? 뇌가 제일 중요하다면 그럴 이유가 없어. 뭔가를 만들 필요가 없어. 뇌가 다 결정하니까. 그래서 brain 나오잖아. 하지만, 하지만이 뭐야? 앞에 A를 뒤집어야죠. 됐어요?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이, 그러니까 but을 쓴 거죠. 뇌라는 것은 요구한대. 뭘 요구한대요? 적절한 종류의 environment를 요구한다는 소리야. 요거 좀 느끼지 않니? 그죠? 아까 위에서 경험 얘기했지, 경험. 아이들한테 좋은 경험을 주고 나쁜 경험을 나쁜 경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든다 얘기했잖아. 그게 환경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 하지만 뇌라는 것은 뇌가 혼자 다 결정하는 게 아니란 소리지. 뇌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야. 적절한 종류의 환경이 필요해. 만약에 그 뇌가 올바르게 develop 해야 한다면. 그래서 그 뒤에 보세요. When the first draft, 우리 드래프트가 뭐예요? 초안이야, 초안. 자, Human Genome Project 보이죠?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첫 번째 초안이, 그죠? 얘가 주어입니다. 자, came to completion, 완성되다. 자, at the turn of the millennium. 그죠? 2000, 우리 밀레니엄은 천년이야, 천년. 천년이 턴할 때, 그러니까 2000년 바로 딱 시작할 때, 그때 완성됐을 때, 야, 유전자 지도가 완성됐을 때, 근데 그 초안이 완성됐을 때, one of great surprises 보이죠? 가장 놀라운 것들 중에 하나는 뭐였대요? was 동사 that, 요 that이 뭐예요? 자, 필 잘 미안. 요 that은, 자, 비동사 뒤에 나오는 that은 전부 다 뭐예요? 전부 다 접속사죠. 생략할 수 있지. 그럼 인간들이 오직 딱 뭘? 2만 개 유전자만 가지고 있던 게 정말 깜짝 깜놀이었대, 깜놀. 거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요거를 봐봐. 아까 우리 숫자하고 맞춰보자. 됐어요? 숫자 맞춰보자. 깜놀이 뭐였냐면, 야, 유전자 지도 첫 번째 그 드래프트 초안이, 그죠? 완성됐을 때, 어? 인간 유전자가 2만 개뿐이 없네? 그래서 놀랐다 그 얘기 아니야. 그러면 그 뒤에 보니까 A번 한번 연결해 보자. A번 보니까 뭐 나와요? This number 보이죠? 그럼 얘가 뭐야? 2만 개의 유전자죠. 2만 개의 유전자는 came as a surprise. 아이 제기를 할 거, 어? 어디서 본 것 같다, surprise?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표현이나 어휘 뭐라고? 자, 접근성, 근접성 얘기했지. surprise 뭐요? 여기 surprise 뭐요?
됐어요? Surprise, surprise 보이죠? 그러면 이 숫자는 생물학자들한테 놀라움으로 다가온 거야. 아, 그러면 C번 다음이 A번이 되겠네. 답은 이제 나왔죠. 답은 나왔어요. 됐어요? C번 다음에 A번 나왔으니까 이제 B번은 앞에 나올 수 있으니까 B번 뒤에 붙여야 돼. 그러면 왜 놀랍냐? 한번 해보자. 요 given 보이죠? Given은 굉장히 중요해. 자, 분사구문에서 나왔어. 얘는 숙어로 정리해. 뭐뭐를 고려해 볼 때. 그러면 the complexity of the human, 자, brain and the body. 뇌와 신체의 복잡함을 고려해 볼 때. 됐어요? 자, it had been assumed that it이 가짜, that이 진짜입니다. 그럼 that부터 끝까지는 had been을 썼으니까 과거 완료. been assumed를 썼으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죠. 과거보다 훨씬 더 과거에 되어졌다. 훨씬 그 전에 가정되어졌대. 뭐라고? Hundreds of thousands of gene. 공 다 붙여봐. 수십, 수십만이죠. 수십만의 유전자가 요구될 거라고 가정되어졌었대. 그러니까 생물학자한테는 정말 깜놀이었어. 왜? 2만 개뿐이 없으니까. 요렇게 아까 드래프트가 딱 완성됐을 때, 그죠? 그때가 과거. 근데 그 전에는 뭐 했단 소리야? 그 전에는 수십만 개가 있을 거다라고 가정됐다. 그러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를 쓴 거죠. 괜히 had pp를 쓰는 게 아니야. 됐어요? had been assumed를 괜히 쓴 게 아닙니다. 됐죠? 자, 시제도 생각하시면서. 그럼 so 뒤에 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자, 마지막 단추. 자, 마지막 단추를 깨봐야죠. 그럼 그러면, 자, so 뒤에 지금 뭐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how does the massively complicated brain, 어떻게, massive가 원래 거대한 뒤에 ly를 붙였으니까 엄청나게, 엄청나게 정도로 해석해. 자, 복잡한 그 뇌, 이게 주어죠. 어떻게 그 엄청나게 복잡한 뇌, 근데 중간에 끼웠죠. With its 86 billion neurons. 자, 뇌세포, 신경세포. 그죠? 86 그 다음에 10억이니까 얼마냐? 860억 개의, 자, 뇌세포가 있는 엄청나게 복잡한 뇌가 어떻게 get built? 만들어졌니? 됐어요? 뭐로부터? 이제 물어보는 거야. From such a small recipe book. 잘 봐요. Such 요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Such는 그러한이야. 그러한 작은 요리책에서 어떻게 860억 개의 뇌세포를 가지고 있는 복잡한 뇌가 어떻게 만들어졌냐 얘기죠. 그럼 하나 물어보자. 야, 그러한 작은 뭐라고? Recipe book, 요리책. 이게 뭐예요? Such는 뭔가를 무조건 지칭해야 돼. 그럼 앞에 뭐 나왔어?
게놈이 2만 개뿐이 없다 그랬잖아. 그게 such a small recipe book이야. 됐어요? 어떻게 2만 개의 게놈뿐이 없는데 거기에서, 그죠? 860억 개의 뇌세포를 가지고 있는 그 정교하고 복잡한 뇌가 어떻게 get built, 만들어졌을까? 그게 궁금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the answer lies on, 그 답은 relies on, rely on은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놓여있다 그 얘기야. 아주 영리한 clever strategy 하면 전략이죠. 영리한 전략에 있대. 됐어요? 근데 implemented, 우리 implement는 실행하다라는 뜻이니까요. PP입니다. 자, genome. 자, 그 게놈에 의해서 자, 실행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의 해법 대답이 있다는 소리야. 그게 뭐예요? Build incompletely. 뭐래? 만들어래. 불완벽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let world experience refine 보이죠? 중요하지. 뭐예요? 사역동사. 허락해라. 허락해라. 됐어요? Let world experience refine 보이죠? 그 뭘 허락하래요? 됐죠? 세계 경험이 refine 보이죠? refine란 말은 세련되게 하다라는 동사야. 세련되게 하다. 됐어요? 그 세계의 경험이 세련되지도록 허락하세요. 세상 경험, 세상 경험이 세련되지게, 자동사로 쓰였다고 생각하면 돼. 세상 경험이, 그죠? 정교하게 되도록 허락을 해주세요. 이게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뇌는, 그죠? 게놈이 몇 개뿐이 없어. 우리가 생각할 때 2만 개는 많은 것 같지만 과학자들한테 굉장히 적단 소리 아니야. 그렇게 덜 정교하게, 그러니까 그 완벽하게 완전히 갖추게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무엇이 그 경험이 refine하게, 경험이, 그죠? 세련되게, 뭘 세련되게 하겠냐? 그 뒤에 만약에 이걸 타동사로 쓰이면 뒤에 brains가 빠졌겠죠. 뇌를 정교하게 만들도록 하세요. 그게 답이란 소리죠. 그러니까 요 문제는 뭔지 알겠죠? 요 문제의 요지는 그겁니다. 그죠? 요지는 그거야. 됐어요? 뇌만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게 형성되는 게 아니란 소리죠. 뭐가 필요하다? 경험. 세상 경험. 됐어요? 아니면 주변 환경을 통해서 경험이 나오니까 여기서 experience라는 단어나 environment라는 단어가 계속 나온 겁니다. 굉장히 좋은 문제였죠. 여러 번 읽어보세요. 됐죠? 제2 영어학원이었습니다.